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FC 주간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총회 선거관리위원회가 제104회기 임원 후보를 전원 확정했습니다. 선관위가 선거 규정에 의거 등록 마감일 30일 이내에 일부 후보를 확정하고 26일자로 총회 임원 후보 전원을 확정한 것은 최근 몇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어서 선관위에 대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선관위는 26일 대전 모처에서 모인 전체 회의에서 장로 부총회장 후보들 양측에서 제기한 선거 규정 및 총회 규칙 위반 문제로 격론을 벌이다 투표를 통해 두 후보를 다 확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로써 제104회 총회 현장에서 윤선율 장로와 임영식 장로가 부총회장 자리를 놓고 치열한 경합이 예상됩니다. 또한 부서기 후보로 이미 확정된 이정철 목사와 김한성 목사, 부회계 후보로 확정된 임종환 장로와 박성만 장로가 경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104회 총회 선거와 관련하여 선거관리위원장 정계현 목사의 당부의 메시지를 들어보겠습니다.
정말 바라기는 우리 총회 선관위도 정직하게 해야 되고 또 공정선거를 위해서 이제 후보뿐만 아니라 유권자인 전국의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같이 전부 같이 뜻을 모아야지 어느 한쪽만 바르게 하고 어느 한쪽에서만 아무리 정의를 외쳐도 같이 공동선을 추구하지 않으면 안 된다 싶어서 이 차제에 바라기는 후보나 유권자나 모두가 다 공정선거를 위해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한 점 부끄러움 없는 파이팅을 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주다산교회 권순웅 목사가 총신대의 북카페 다독임을 기증하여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주다산교회 북카페 기증 감사 예배는 20일 총신대 사당 캠퍼스 제1종합관 3층 중앙도서관 맞은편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기증감사예배에서 설교한 이재서 총장은 총회와 총신 그리고 총회 산하 12,000교회 및 총신 공동체 구성원들이 함께 짐을 짊어지자면서 총신을 위한 기도는 말과 실천으로 응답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 총장은 주다산 교회가 보여준 헌신처럼 전국 교회가 실천하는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기 바란다고 권면했습니다.
오늘 주다산교회 권순웅 목사님을 통해서 저희 총신대학교가 참 귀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북카페를 개설해 주셔서 학생들에게는 큰 참 뭐랄까 독서의 공간이고 또 공부하고 이렇게 서로 교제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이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 또 많은 우리 교단의 교회들이나 목사님들께서도 저희 학교가 이런저런 참 이런저런 많은 것들이 필요한데 이렇게 주다산교회처럼 하나씩 좀 맡아서 해결해 주시고 또 채워주신다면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북카페 기증은 주다산 교회와 교인들의 헌신으로 5천여만 원의 시공비를 들여 제작하여 총신대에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총신대 측은 북카페 명칭 다독임은 총신대 재학생들의 공모로 다독과 다독이다라는 두 가지 의미를 지닌다고 밝혔습니다. 권순웅 목사는 인사말에서 북카페 다독임을 통해 독서 문화의 확산과 건전하고 성숙한 토론 문화가 정착되기를 바란다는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이 일을 우리가 섬기게 된 것은 정말 감사하고 또 이 섬김을 통해 가지고 우리 학생들 다독임이 무브먼트가 되어서 또 하나님 나라 위에 귀하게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전하는 소식 듣고 오겠습니다.
나눔 영성원 곡성센터는 말씀의 터 위에 영혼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개원하였습니다.
주님 만납시다. 정말 여러분 부탁할게요. 주님 만나세요. 다른 거 안 해도 돼. 주님 만나.
정말 한국교회를 섬기는데 조금이라도 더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주변에서 많이 격려해 주시고 그리고 또 함께 힘을 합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조선예수교 장로회 총회 설립 기념 연합기도회가 열립니다. 연합기도회는 제1회 총회가 회집되었던 역사적인 기념일인 9월 1일에 예장합동 통합총회 임원들이 함께 모여 한국교회 회복과 부흥을 위한 장로교 연합기도회로 모입니다. 연합기도회는 9월 1일 오후 4시 경기도 안양 평촌교회에서 열립니다. 연합기도회를 앞두고 이승희 총회장은 이번 연합기도회를 통해서 총회 설립을 기념하며 지난 100여 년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다가오는 100년을 준비하는 비전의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면서 총회 임원, 상비부장, 그리고 서울 경기 지역의 노회 임원 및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참석하여 함께 기도하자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기도 31개 시군 산하 교회들이 뭉쳐서 나쁜 성평등 조례 반대와 재개정을 외쳤습니다. 25일 주일 오후 3시 경기도청 앞 도로에서 가진 경기도 연합기도회 및 제2차 도민대회에는 3만여 명이 모여 주목을 끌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동성애 옹호 조작하는 나쁜 성평등 조례를 강력히 반대했으며 양성평등 yes, 성평등 no, 경기도 의회는 경기도를 병들게 하는 나쁜 성평등 조례를 재개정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양성평등 yes! 성평등 no!
연합기도회에서 새에덴교회 소강성 목사가 격려사를 전했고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상임회장 유만성 목사, 장향희 목사 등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어 오범열 목사 외 경기도 산하 목회자들이 건강한 경기도를 위한 교회와 도민들의 강력한 연대와 행동을 위해서 동성애 옹호 입법 성평등 조례 반대와 조속한 재개정을 위해 특별 기도를 드렸습니다. 제2차 도민대회에서는 길원평 교수, 염안섭 전문위원 등이 강연했습니다. 이상 CFC 주간 뉴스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